자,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제어문 중에서 조건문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제어문은 조건문과 반복문이 있는데요. 조건문에 대해서는 이미 if문과 select문을 공부를 했을 거예요. 자, 이번 시간부터는 자, 여러분들 반복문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건데요. 반복문 중에서도 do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여기에 지금 삽화가 하나 그려져 있는데요. 자, 이 비주얼양이 있고요. 베이직군이 열심히 운동장 트랙을 돌고 있습니다. 너무 안쓰럽겠죠. 그래서 이 비주얼양이 너무 힘들어 보인다고 이제 그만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베이직군은 씩씩거리면서 아니야, 아직 9바퀴밖에 안 돌았어. 이제 한 바퀴만 더 돌면 돼. 이렇게 해서 그 내부적인 조건에 의해서 얘가 10바퀴를 돌아야만이 끝낼 수 있다는 것을 암시를 하고 있죠. 이것이 바로 do문이 되겠는데요. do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번 시간 학습을 통해서 여러분들 익혀야 될 내용입니다. do문에 대해서 이해하고 프로그램 작성에 활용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do while loop 문하고 do loop while 문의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겠고요. 또 한 가지 do util loop 문이 있고요. 그 다음에 do loop util 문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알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do문의 개요를 한번 보죠. do문은요. 자, 자료를 지금 한번 보시면요. 자, 이렇게 우선 조건을 먼저 판단을 합니다. 조건을 검사를 했어요. 조건이 참이면 명령문을 실행을 하고요. 자, 계속해서 또다시 반복을 해서 조건문을 검사를 하게 됩니다. 검사를 해서 계속 참이면 명령문을 돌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자, 거짓이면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는, 이 do문을 빠져나오게 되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do문이라는 것은요, do문의 대표적인 게 do loop 문인데요. do loop 문은 반복 횟수를 모르는 경우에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자, 다음에 배울 for문 같은 경우는 반복 횟수를 자, 알고 있는 경우에 사용하는 데 비해서 이렇게 반복 횟수를 잘 모르는 경우에 사용하는 것이고요. 자, 어떤 조건을 만족할 때까지 명령문을 반복하고자 할 때 사용을 하는 게 do문이 되겠고, 조건 검사 시점에 따라서 반복 명령문을 한 번도 실행하지 않기도 하고요. 최소 한 번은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예컨대 지금 옆에 있는 순서도 같은 경우는 이 조건이 만약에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면 이 명령문을 전혀 실행하지 못하고 이렇게 바로 빠져나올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명령문이 조건 위에 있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런 경우에는 명령문을 조건에 상관없이 반드시 한 번은 수행을 하겠죠. 자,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do loop문을 벗어날 때는 Do문을 사용을 하면 되겠고요. 자, 만약에 중첩된 제어문도 사용을 할 수 있는데, do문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에서 exit do문을 사용했을 때는 가장 안쪽의 제어문만 빠져나온다는 것도 여러분들 유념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do문을 사용을 할 때 그 빠지기 쉬운 오류가 무한 루프에 빠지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do문을 사용할 때는 자, 무한 루프에 빠지지 않도록 아주 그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조금 있으면 내용이 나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우선 여러분들 do문을 공부하기 전에 do문의 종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가장 일반적인 형태가 do while 문이라고 이야기하는 do while loop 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조건이 참이면 처리 문장을 반복해서 실행을 하고요. 조건이 거짓이면 이 do while loop 문을 빠져나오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do while loop 문이 되겠고요. 자, 이거는 while문, do문 다음에 바로 while이 있기 때문에 조건을 검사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 번도 실행하지 않을 수가 있겠죠. 자, 거기에 비해서 do, 그 다음에 loop while 문이 있습니다. 자, 얘는 do를 먼저 실행을 하기 때문에 바로 바로 처리 문장을 한 번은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한 번을 수행한 후에 자, 조건을 판별을 합니다. 그래서 반복 여부를 판단하기 때문에 한 번은 반드시 수행한다는 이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do until loop 문이나 do loop until 문은 여기에 있는 do while 문과 이렇게 상을 이룹니다. do until 문은 do while 문의 반대가 되겠고요. 자, 조건이 반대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에 do loop while 문과 do loop until도 이렇게 조건만 반대라는 뜻입니다. 즉 얘는 뭐뭐 하는 동안에 동작하는데요. 뭐뭐 할 때까지 동작하는 게 바로 do until 문이 되겠죠. 그래서 do until loop 문은 조건이 거짓이면 처리 문장을 반복해서 실행하고요. 조건이 참이 되면 do until loop 문을 빠져나온다는 것이 되겠죠. 자, do loop until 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일단은 한 번은 실행을 하는데요. 자, 이 until 문이 while 대신 until 문이 있기 때문에 일단 처리 문장을 한번 수행한 후에 반복 여부를 판단을 하게 됩니다. 한 번은 이것도 반드시 수행을 하겠죠. 자, 그런데 요즘은 별로 사용을 하고 있지 않는데요. while end 문도 있습니다. 자, while end 문은 do loop 문과 동일한 개념으로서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조건이 참이면 처리 문장을 반복해서 실행을 하고요. 조건이 거짓이면 while end 문을 빠져나오게 되는데요. 자, 위에 있는 do 문과 좀 다른 점은요. exit 문을 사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특히 이 while end 문을 사용을 할 때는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되겠죠. 자, 무한 루프에 빠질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do문의 기본적인 개념과 종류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